남들과 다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을 수 있고 사회에 나갈 수 있다는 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평생교육원이 일단은 제 인생의 루트를 찾아준 것 같아요.
천구백구십 년 삼월 개원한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은 천구백구십팔 년 구월 교육인적자원부로부터 학점은행제 시범운영기관으로 지정되었고, 이천오 년 구월 학점은행제 운영실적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이월 평생교육진흥기관 공로상 수상, 이천십삼 년 십이월 학점은행제 우수기관으로 선정되는 등 우수한 인재 양성을 위한 배움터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학사학위 취득에 필요한 총 백사십 학점 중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팔십사 학점 이상 취득 시 중앙대학교 총장 명의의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학사학위 취득을 돕기 위해 기초에서부터 응용, 심화 과정까지 단계별로 구성된 교과과정과 개인 맞춤형 지도로 일대일 학습 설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기숙사 등 교육 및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으며 중앙대학교 부속병원 이용 시 의료비 감면 혜택이 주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의 면학 분위기 고취와 적극적인 학습 동기를 유발하기 위한 다양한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학점 인정 등에 관한 법률에 의거하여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학교 밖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형태의 학습을 학점으로 인정받아 사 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고등학교 졸업자 또는 동등 이상의 학력을 소지한 사람들은 누구나 학점은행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전공과 교양수업 이수, 학점 인정 자격증 취득 등을 통해 총 백사십 학점을 인정받으면 중앙대학교 학점은행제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은 그 어느 곳보다 다양한 학습 과정을 자랑합니다. 컴퓨터 공학 과정의 컴퓨터 분야, 정보 보안 분야, 디지털 콘텐츠 제작 분야, 경영학 과정의 경영 분야, 심리학 과정의 상담 심리 분야, 사회복지학 과정의 아동 사회복지 분야, 체육학 과정의 체육 분야, 연극학 과정의 공연 제작 분야, 연기 예술 분야, 행정학 과정, 경찰 행정 분야 등의 전공 수업이 있고 토요일 주 일 회 수업으로 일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는 직장인 대상 주말 학사 과정 또한 일반 대학교 졸업자와 동등한 학력을 인정받습니다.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을 통해 학사 학위 취득 후 사 년제 학사 편입, 대학원 진학 또는 유학, 취업 등의 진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미 수많은 학생이 중앙대학교 총장 명의의 학사 학위를 취득하여 다양한 진로와 진학의 기회를 얻고 꿈을 이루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또 무엇을 해야 되는지 본인이 무엇을 잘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요.
어떻게 보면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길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잘 짜여진 커리큘럼 안에 이제 전문적인 교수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들에 대한 갈증이 있다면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에 와서 같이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효율적인 제도 학점은행제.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 세상의 중앙에 서서 당신의 꿈을 나만의 방식으로 디자인하십시오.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 중앙대학교 평생교육원.